푸른 소나무 군락 사이로 이파리가 붉게 변한 소나무가 눈에 띕니다. 크기가 작은 실 모양의 재선충이 나무의 수분 통로를 막아 고사시키는 소나무 재선충병 증상입니다. 재선충병에 걸려 말라 죽은 소나무입니다. 나뭇가지마다 구멍이 나 있는데요. 나무 한 그루에도 매개충 수백 마리가 번식해 주변 나무로 확산 속도가 빠른 게 특징입니다. 치료약이 없어 걸리면 모두 베어내야 해 소나무 불치병으로 악명이 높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에서 처음 확인된 소나무 재선충병은 이천십사 년 이백만 그루가 넘는 소나무를 감염시키며 정점을 찍은 뒤 감소세를 이어왔습니다. 하지만 팔 년 만인 올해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. 충남 지역에서도 감염목이 지난해 삼백여 그루에서 올해 천여 그루로 세 배 이상 늘었습니다. 특히 아산 지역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 수령이 백 년 넘는 노송이 우거진 봉곡사 솔숲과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입니다.
반경 삼십 미터에 있는 소나무에 대해서는 전량 벌채 후 파쇄 조치를 하는 등 십이월까지 긴급 방제 사업을 완료할 계획에 있습니다.
산림당국은 대응단을 꾸려 예찰과 방제에 나선 가운데 붉게 잎마름 현상을 보이는 소나무를 발견할 경우 시군 산림부서에 적극적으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솔입니다.